엘에이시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간직한 곳 중 하나인 한인타운 내 윌셔센터 지역. 매일 지나치는 곳이지만 대부분 운전을 하며 빠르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 곳곳에 위치한 다양한 볼거리들을 놓치게 됩니다. 백 년 전 고전적인 스타일을 그대로 간직한 뉴욕 스타일의 아파트와 세인트 제임스 교회, 아트데코 윌턴 극장 등 역사적인 의미가 가득한 건물들. 길 건너에는 한인타운의 현대를 상징하는 마당몰과 씨지브이 영화관, 윌셔 웨스턴 메트로역까지. 엘에이의 백 년 전과 오늘, 그리고 다양한 인종의 문화를 여실히 보여주는 곳이 바로 윌셔센터 코리아타운 지역입니다.
The main purpose of the art walk is to bring people together, celebrate local artists, and most importantly, celebrate local business.
바로 이 역사적, 문화적 거리를 직접 거닐며 곳곳의 매력들을 찾아내고 문화를 만끽하는 도보행진 행사가 오는 목요일 열립니다. 윌셔가에 위치한 앤드루 샤이어 갤러리와 아트워크 행사에 맞추어 목요일 개장하는 아지트 갤러리 등 한인 화랑들도 참여해 다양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매월 하는 행사니까 한국의 이제 한국 분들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나 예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즐길 수 있는 행사가 점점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트와 Spanish 음식이 공존하는 스페니쉬 플라이 게스트로펍과 브라질리언 바베큐 레스토랑인 엠그릴, 라이브 음악과 식사를 선사하는 노벨 카페, 그리고 젊은 한인들의 밤문화를 즐기는 비어벨리 등 이 지역의 레스토랑들도 함께합니다.
I think in the past five to ten years, it's really evolved to be much more international and diverse.
윌셔센터 코리아타운 곳곳의 숨은 보석들을 찾아내는 제이 회 윌셔센터 아트워크는 한인타운의 중심부인 윌셔와 웨스턴 코너에서 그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지난달 이십구 일에 이어 이번 달에 두 번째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오는 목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되며 도보행진 후에는 갤러리에서 작가와의 대화와 레스토랑들의 해피아워도 진행됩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